안녕하십니까. 비가 오는 토요일 아침에 애들 또 좀 찍어 보겠습니다. 정신이, 황토, 백설, 설이, 요래 백구 강아지, 백구 암컷, 요 백설 저쪽에 저 눈 다친 설이, 우리 잘생긴 황토, 듬직한 정신이. 어이구, 저쪽에 보입니까? 저쪽에. 어? 야, 이놈들 저쪽에 흰 강아지, 어린 강아지 세 마리 보이죠? 울타리가 여긴데, 아이 놈 새끼들 저 어디까지 가버렸습니다. 벌써부터 저거끼리 뭐 밖에 나가 놀고 이럽니다. 깜순아, 깜순, 우리 블랙탄 아가, 이쁜 블랙탄 아가 엄마 깜순. <laughs> 오늘은 사료가 떨어져 가지고 이거 14%짜리를, 아, 그래도 황토는 14%짜리도 먹네요. <laughs> 아니, 마들은 14%짜리 주면 먹지도 않았는데 14하고 25하고 뭐 14 1에 25 2 이 정도 비율로 해가지고 섞어서 좀 줍니다. 14%가 살은 안 찌는데, 예, 변 상태는 좋게 나오거든요. 그래가 두 개 좀 섞어서 이래 먹이고 있습니다. 어릴 적에 한 1살 정도까지는 성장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32%짜리 아지피아 뭐 이 정도 계통으로 주고, 이제 1살 정도 넘어가면, 예, 25하고 14 좀 섞어서 줍니다. 황토, 우리 저 블랙탄 알라가요, 황토하고 깜수이 새끼입니다. 황토야. 황토는 뭐 어떤 상황에서도 밥은 잘 먹습니다. 어떤 상황에서도. 또 봐라, 저 봐라. 또 저런다, 또 저래, 또 저래, 또 저래. 에? 또 저래. 수컷이 들어오면, 이? 특히 백설이 꼬리 말린 친구, 자가 질투심이 유별납니다. 예, 질투심이 유별나가지고 이 친구 질투가 얼마나 센지. 둘이가 자매지간인데도, 예, 아직까지도 어릴 적에는 엄청 싸우고 하더니 이제 완전히 뭐 서열이 정해지고 나니까 기를 못 핍니다. 기를 못 피.
특히 이제 정신이나 이렇게 숫강아지가 들어오면 더 그렇습니다. 여기 백구 암컷 두 강아지하고 우리 황토하고는 친자매입니다. 오누이 사이입니다. 대신에 이제 한 배 태어난 건 아니고 이 친구들이 한 배 뒤에 자가 오빠죠. 자가 먼저 태어나고 6, 7개월 있다가, 예, 이 친구들 태어났습니다. <laughs> 그만 좀 해라. 아우, 이놈 자식이가. 이렇게 괴롭힌다. 이렇게 괴롭히. 어? 니는 뭐 그래 괴롭히나. 너가 나가자. 너가 나가야 안 싸우지. 나가자, 나가자. 황토하고 정신 나가자. 나가자. 나와, 나와. 나가. 임마들 들어오네. 얼라들. 하나는 들어왔고 둘이는 저 멀리 있네. 둘이는 저 멀리 있어. <coughs> 정신이가 유독 뭐 고라니가 됐든 아니면 저 지금 땅 엄청 파잖아요. 땅 속에 있는 뭐 쥐 새끼가 됐든 뭘 잡으려고 하는 게, 예, 조금 더 유별난 것 같습니다. 저건마, 정신이 저건마가 보리가 그때가 한 살 안 됐죠. 한 살 안 돼가 그때도 새끼 키울 때인데, 새끼 키우고 있을 때인데, 예, 혼자 가가 고라니 물고 사냥해가지고 집 앞에까지 딱 들고 왔더라고요. 자기 있는 데까지 물고 와가지고. 그런 게 조금 있어요. 이 친구도, 정신이도.
예. 빨리 들어와. 어라라라라라라라. 어라라라라라라. 어라라라라라. 어라라라라. 빨리 와. 옳지, 옳지. 그 멀리 가가지고 있는 어라라라라라. 어라라라라라라. 어라라라. 어라라라라. 어라라. <laughs> 야. <coughs> 돌아, 돌아, 돌아. 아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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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가 계속 좀씩이라도 비가 계속 올 것 같습니다. 비오는 토요일 아침에 또 영상 좀 찍어봤습니다. 우리 떡돌이가 이제 뭐 제가 좋아하는 얼굴상으로 백구도 그렇고 흑구도 그렇고 이게 갈기털이 나고 이래도 얼굴 표현이 실제로 영상으로는 이게 표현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눈앞에서 실제로 봐야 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